간식 주세요.
네. 무엇을 드시겠습니까?
예요.
네. 그리고 얼굴 팩처럼 발라드리겠습니다. 탄 건 아닐 것 같아. 돌려서. 어? 나 진짜 이거 타면 울어. 진짜. 잠깐만요.
아닌 것 같다.
아, 아,
아, 쌤!
쌤 검은데요?
아니요.
아 잠깐만.
아, 쌤, 저 잘.
아, 냄새.
아! 아! <laughs> 이트.
이트.
이번엔 성공할 것이야. 아, 일 트 실패했어. 뭐야?
스프 지금 안 넣는 거 알죠?
어, 이렇게 돌았는데?
아, 전문가 나타나 주세요.
맛있겠다.
나 이거 타면 속 타요.
<laughs> 어, 좋아요.
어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.
아, 느낌 좋고!
들어가자, 들어가자. 삼십 초씩 끊어칠게요.
네. 아니, 알아.
고고고. 나 인기쟁이 됐어요.
완전 맛있어.
맛있다.